네, 오늘 아침에 이재명 대표가, 민주당 대표가 교섭단체 연설을 정기국회가 열리면서 교섭단체 연설을 했습니다. 저로서는 이재명 대표의 전체적으로 보면 공부가 좀 덜 돼 있는 그런 느낌을 많이 받는 그런 느낌을 좀 받습니다. 눈을 떠보니 후진국이다. 세계가 인정하던 민주주의, 경제, 문화, 국방 강국의 위상은 무너지고 일순간에 눈을 떠보니 후진국으로 전락했다. 네. 무엇보다 큰 상처는 언제 내전이 벌어져도 이상할 게 없는 극단주의가 광범위하게 배태되었다는 사실. 내전이 벌어져도 이상할 게 없는 극단주의가 광범위하게 배태된 데는 이재명 본인의 책임도 굉장히 있습니다. 물론 이 국회에서 절대 다수 의석을 갖게 해준 사람은 윤석열의 실패입니다. 윤석열은 그 임기 내내 제대로 된 개혁으로서 민주당과 대결한 것이 아니고 어떻든 예를 들어서 의료개혁 같은 걸 완전히 겉돌게 만들고 말하자면 김건희 문제로 1년 내내 피해의식에 사로잡혀 있었을 뿐더러 말하자면 국힘당 내부의 그 당권을 놓고 계속해서 이준석을 비롯해서 김기현, 나경원 모든 자와 싸우고 하는 그야말로 삼류 깡패 정치를 해왔습니다. 그 삼류 깡패 정치의 그 마지막이 말하자면 그 연금개혁 이런 것들입니다만은 노동개혁 이런 데는 아예 손도 대지도 못했죠. 겨우 이제 정상화되었다고 하는 것이 이 한미일 삼각안보 체제라는 것입니다만은 트럼프 대통령의 등장으로 완전히 그 원위치로 돌아갔습니다. 전통적인 위치로 그냥 돌아갔습니다. 아무것도 진전된 게 없습니다. 오히려 그 반중 정치만이 지금 남아있는, 반중 정치만이 지금 남아있는 유일한 성과로 되고 있습니다. 그게 성과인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근데 이재명 대통령은 여러 가지 오늘 얘기 중에 말하자면 주 52시간제 안 하고 주 4.5일제 또 주 4일제로 근무국가로 가야 된다. 이거는 AI 등 첨단 기술의 생산성이 높아지고 있기 때문에 노동시간 단축을 통해서 주 4일 근무국가로 나가야 한다라고 얘기했습니다. 국회의원 국민소환제를 하겠다고 얘기했습니다. 정년 연장 문제 이런 것을 본격 논의하자 이렇게 얘기했고, 노동 유연성 확대로 안정적 고용을 확대하는 선순환의 사회적 대타협도 언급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노동 유연성이라는 말을 넣었습니다마는 어떻게에 대해서는 전혀 얘기가 없습니다. 국민연금 개혁에 대해서는 국민의힘이 모수개혁을 하겠다고 다행히 나와줬다. 오케이, 하겠다. 이렇게 얘기했고, 기본사회 얘기를 계속했습니다. 초과학기술 신문명이 불러올 사회적 위기를 보편적 기본사회로 대비해야 한다. 그래서 회복과 성장위원회를 설치하겠다. 네. 경제 살리는데 이념이 무슨 소용이냐, 민생을 살리는데 색깔이 무슨 의미냐, 이렇게 그럴싸하게 얘기했습니다. 근데 이재명 대표, 제가 이 손가락 세는 중에 이 얘기를 해서 미안한데요. AI 시대가 되면 노동생산이 급격하게 늘어나면서 전 지구적으로 4천만 명 이상이 실업자가 될 거라는 그 주장이 좌익종말론 이데올로기예요. 그게 이념입니다. AI는 대한민국은 지금 AI 준비도 하고 있지 않고 AI 혁명이 일어나고 있지도 않고 그저 미국에서 AI가 이 혁명이 일어나는 것을 보고만 있고 중국에서 AI가 만들어진 것을 중단시키기 바쁜 그런 나라지, AI 신광 문명으로 무슨 노동시간이 걱정될 정도의 생산성 혁명이 일어나고 있는 국가도 아니고 오히려 그 반대 방향으로 미끄러지고 있는 국가예요. 근데 소위 기술이 문명을 파괴할 거다, 기술이 실업을 만들어낼 거라고 하는 오래된 생각이 바로 좌익 이데올로기의 기본에 깔려있는 생각이에요. 그래서 문명이 발전하면 발전할수록 빈부격차가 커지고 일자리가 없어지고 하는 종말적 상황이 올 거라는 생각. 그게 좌익 이데올로기의 기본이에요. 그게 이념이야.
경제 살리는데 이념이 무슨 소용인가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데 그게 이념이에요. 그게 좌익 이념이라고. 그게 멜더스주의가, 멜더스는 좌익이냐 우익이냐고 따지기도 곤란한 사람이지만 멜더스의 소위 인구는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고 식량은 산술급수적으로 늘어난다는 이데올로기, 그게 이념이라고. 결국 그게 나중에는 좌익 이데올로기로 가게 돼요. 좌익 이데올로기로 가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식량은 산술급수적으로 불어난다. 그 거짓말이거든. 인간은 기하급수적으로 불어나고 식량은 산술급수적으로 불어난다는 그 멜더스의 인구론을 쳐다보면 이거 뭐 동서양 뭐 중국, 일본, 한국 얘기도 나와요. 중국, 일본, 한국을 포함해서 막 전 세계를 다 돌아. 지구상에서 어떻게 해서 결혼제도가 만들어지고 아이는 몇 명씩 나눠 있고 그 지역은 경제적 조건이 어떻고 농업적 조건이 어떠므로 그런 결혼제도가 생겨났고 하는 것을 전 지구적으로 분석을 해요. 전 세계를 갔다 온 사람에게 가서 경청을 하는 거야. 그 나라 가보니까 어떤 형편이더냐, 결혼제도는 어떻더냐, 애는 몇 명이나 낳더냐, 주식은 뭐더냐, 뭐 기아가 없더냐, 기아 문제가 없더냐 하고 쭉 들었고, 그야말로 그 당시 팽창하는 영국의 모든 지식이 멜더스 인구론에 다 담겨 있는데 그 내용을 쳐다보면 엉망이에요. 식량은 산술적으로 불어나고 인간은 인구수는 기하급수적으로 불어난다는 명제, 이 명제 다 틀렸거든. 틀렸어. 식량은 산술급수적으로 불어난다고 인간은 기하급수적으로 불어나고 식량은 산술급수적으로 불어나면 식량 가격은 계속 고공으로 가야 돼요. 그렇잖아요. 식량이 모자라니까. 식량은 계속 고공으로 달려나가야 된다. 근데 20세기 농업의 가격, 20세기 농민은 정부로부터 모든 민주적 정부로부터 끊임없는 보조금을 받고 있고 우리나라 농민들은 아예 보조금에 쩔어 있다. 왜 그래요? 식량 가격이 올라가면 농민들이 제일 잘 살아야 되죠. 식량은 처치곤란으로 많아요. 처치곤란. 인구가 줄어들고 있기 때문만은 아니에요. 식량은 많아서 처치곤란. 그래서 농민들이 농업 생산물의 가격은 20세기 내내 인플레까지 감안하면 플랫하게 움직인다. 그러니까 농민들이 가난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끊임없이 보조금을 주지 않으면 농민들이 먹고 살 수가 없어. 근데 지금 이재명은 그 얘기 전혀 모르잖아요. 아무리 살펴봐도 엉터리 얘기만 하고 있다고. 예? 아무리 살펴봐도 엉터리 얘기만.
AI 혁명이 나면 엄청난 일자리가 모자랄 거다. AI가 엄청난 생산성을 갖고 있기 때문에 일자리가 뭐 대한민국에서 얼마나 모자랄지 모르지만 모자랄 거라고는 말도 안 되는 좌익 이데올로기, 그 다보스 포럼 자본주의자들이 모여 있는 데서 좌익적 이념이 울려 퍼진 거거든요. 그 거짓말이에요. 20세기야말로 19세기와는 달리 어마어마한 생산성 혁명이 일어났지만 미국에 무슨 실업 문제가 있어요? 이재명 씨, 이재명 대표님, 대통령 되겠다는 분이 이렇게 무식해서 어떻게 했습니까? 이렇게 좌익적이어서 어떻게 했어요? 그 생각이 이념적이고 좌익적이고 종말론적이거든요. 그래서 궁극적으로 인간은 종말로 가고 있나요? 아닙니다. AI 때문에 혁명이 일어나고 그래서 일자리가 막 다 쓰러지고 실업률이 만연할 거다. 택도 없는 소리예요. 근데 그 이데올로기 가지고 기본소득도 해야 되겠고, 이재명이 최근에 우클릭 한다고 해서 아, 저 사람이 좀 늘었구나 생각했더니 전혀 아니에요. 똑같은 생각을 하고 그 이데올로기를 안 버리거든. 이데올로기라는 게 생각하는 방법론이거든요. 본인은 지금 이데올로기 버리자 버리자고 하고 있는데 그 이데올로기를 안 버려. 그럼 옳은 방법은 뭐냐? 전반적으로 좋아진다. 그런데 그게 우리에게 이롭게 하기 위해서는 무슨 방법이 있겠는지를 연구하는 거예요. 가만히 있어도 천국이 오고 가만히 있다고 해서 지옥이 오고 이런 게 아니거든요. 현실은 현실이에요. 그래서 노동유연성 말은 누가 넣자고 주장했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노동유연성을 확대해 주는 것이 어떤 경우에든 탄력적으로 시장이 대응할 수 있는 기회를 주는 거거든요. 그래서 노동유연성을 얘기하는 거예요. 과학기술 신문명이 불러올 사회적 위기, 그런 걸 왜 하나? 하지를 말아야지. 예? AI 등 초과학기술 신문명이 불러올 사회적 위기, 그런 사회적 위기가 온다면 그런 문명을 하면 안 되지. 원시사회로 돌아가지 뭐. 이런 말도 안 되는 얘기가 공당인 민주당에서 나오고 있다는 것 자체가 코미디예요. 민주당에는 이 정도의 논리를 방어할 수 있는 논리를 제대로 정립할 수 있는 사람이 없나요? 경제 살리는데 이념이 무슨 소용이냐? 민생 살리는데 색깔이 무슨 의미냐? 지금 이게 써놓은 게 지금 오늘 이재명 대표가 얘기한 게 이념이거든. 그러고 국민소환제를 도입하겠다고 했는데 참아주세요. 모든 국민들이 국민소환제를 도입하면 좋다고 생각할지 몰라도 대한민국의 정치 안정을 위해서는 국민소환제를 하면 안 됩니다. 지금 국민소환제 하자는 게 윤석열이잖아요. 지금 민주당이 압도적으로 다수를 차지하고 있는 국회가 없애버리자는 거 아니에요? 모든 국민들이 자기가 지지하는 홍길동이 떨어졌어. 그러면 임꺽정이가 잘하는지 몇 달 딱 보고 다 바로 국민소환제. 그래서 끊임없는 정치투쟁을 하는 게 국민소환제예요. 제주도에서 제주지사 물러나라고 몇 번 소환제 비슷한 걸 했죠. 신임투표를 하고. 그런데 그 시민단체들 물러나는 거 봤어요? 안 물러나지. 끝까지 집요하게 정치를 시끄럽게 만들고 정치를 흔들어요. 지금 민주당이 물론 나는 전혀 윤석열의 계엄에 찬성하지 않아요. 정말 그거는 군사쿠데타, 궁정쿠데타죠. 근데 궁정쿠데타에서 나는 단호하게 반대하고 윤석열의 탄핵을 지지합니다. 당연히 그 뭐 지지라기보다도 법적 과정을 거쳐서 탄핵되길 바래. 탄핵되었는 게 정상적이죠. 그러나 민주당이 끊임없이 국회 다수를 빌미로 정부를 무력화한 거거든. 탄핵이 29명이라면서요. 이런 엄청난 인원을 탄핵시키고 정부를 무력화하는 이재명 대표는 뭐 반성의 말이 없나요? 뭐 예를 들어서 윤석열을 탄핵을 해야 된다고 주장하면 우리도 뭔가 잘못해서 미안하지만 이라는 조건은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전혀 없어요. 자기가 잘못한 건 하나도 없어요. 이런 걸 대표연설이라고 하는 겁니까? 이제 대표연설 지나갔어요. 이제는 교섭단체 대표연설할 기회도 없어요.
우클릭 한다고 해서 뭘 하는가 봤더니 바보, 무슨 도대체 민주당은 왜 있다고 하나 하는 생각밖에 안 들어요. 재생에너지 비중 확대 이런 것도 있어요. 민주당의 재생에너지 하는 사람들이 온통 몰려가서 이걸 한마디 넣으려고 난리를 피고 있다는 걸 나도 잘 알고 있어요. 대통령이 되면 더 많은 사람들이 이거 넣어달라 저거 넣어달라 하겠지. 아무거나 넣을 겁니까? 재생에너지 비중 확대 이거 누군가 이해관계자가 넣어달라고 요구한 거예요. 예? 포항, 울산, 광양, 여수, 서산, 당진을 산업위기 대응 특별지역으로 선포하자. 그 선포하면 뭐 하는데? 또 온 대한민국이 지금 위기 지역이잖아요. 머리 좀 좋은 인간들은 전부 미국으로 미국으로 다 도망가고, 조금 뭐 돈 모은 사람들은 전부 말레이시아, 싱가포르와 미국으로 떠나간다. 자본도 나가고 사람도 나가고. 이대로 가다가는 시체말로 흑사리 껍데기만 남는 나라가 된다. 그래서 남한인가요? 남는 나라 된다고. 흑사리 껍데기만 남아. 흑사리 껍데기만 남을 거라는 것은 강증산입니다. 강증산. 강증산이 그 말을 했어요. 그 강증산은 종교인이니까 흑사리 껍데기만 남아있는 그 흑사리 껍데기 남아있는 나라가 오히려 나중에 잘 될 거다. 뭐 이런 말하자면 종교인이니까 아무 얘기나 하는 거죠. 우리 정부는 북측의 대화 복귀를 촉구하고, 대화에 복귀할 걸 촉구하는 게 아니라 비핵화를 촉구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예? 대화 복귀를 촉구하는 게 아니라 비핵화를 촉구해야죠. 이렇게 우리 사회를 묘사했습니다. 법원, 헌법재판소, 선거관리위원회까지 헌법기관에 대한 근거 없는 불신과 폭력이 난무한다. 자유민주적 기본질서라는 헌법 원리를 부정하는 반헌법 헌정파괴 세력이 현실의 전면에 등장했다. 나는 이거 민주당 얘기하는 것으로 들었어. 민주당도 못지않은 헌정파괴를 했죠. 아니, 정부를 마비시켰어요. 다시는 군이 정치에 동원되면 안 된다. 그거 당연한 말입니다만은 계엄 이후에 12.3 계엄 조치 이후에 왜 이렇게 보수가 단결하고 오히려 보수 세력이 미쳤냐? 그렇습니다. 미쳐가고 있죠. 근데 보수 세력을 미쳐가게 만들고 있는 자는 누구냐? 점령군 행세하는 민주당이거든. 날이 갈수록 사람들이 민주당의 횡포를 느끼고 있어요. 그러니까 저토록 절규를 내짓고 있다고. 대구에서 모인 그 수만 명의 사람을 보시오. 물론 나는 그 비판해요. 그러나 그 사람들의 심정에도 이해가는 면이 있거든요. 왜? 민주당은 뭐 잘했냐 이거거든. 가수 나훈아가 그렇게 얘기했잖아요. 너는 뭐 잘못했냐? 너는 뭐 잘한 게 있냐? 그 지금 절규하고 있는 거 아니에요. 물론 대통령이 말도 안 되는 계엄을 하고 군대를 동원해가지고 국회를 무력화시키려고 했기 때문에 그 단죄를 받아야 되죠. 그것이 가능하려면 순조롭게 되려 그러면 민주당의 겸손이 필요하고 민주당의 반성과 후회가 필요해요. 그런데 민주당이 단 한 번 그런 태도를 보여준 적이 없죠. 제가 페이스북에 지난 주말에 대구에서 모인 운집한 국민들을 보면서 이렇게 썼어요. 대구나 광주는 한국에서 가장 낙후한 지역이다. 대구 경북은 조선시대 썩은 양반계급으로 회귀하는 중이고, 대구 부근 저 경북 안동 영주 이런 부근에 가면 경상북도 영주 안동 대구 이런 데가 대한민국의 정신의 고향이다 해놓고 전부 유교를 하고 있어요. 정신의 고향이라고 써놨는데 그게 전부 유교라. 민주주의 아닙니다. 대구 경북은 유교라고 선언하고 있다고. 그럼 광주는 뭐냐? 대구 경북은 조선시대 썩은 양반계급으로 회귀하는 중이고, 광주는 조선시대 민중들의 반란 심리가 체화된 민중계급으로 환원된 지 오래다. 지금 이 두 세력이 충돌하는 거다. 광주와 대구는 서서히 양대 정치 세력의 중심이었고 지금은 이 두 세력의 폭발적인 충돌 일보 직전이다. 대구가 윤석열 보호를 외치면서 단결하는 것은 오랜 계엄과 쿠데타의 전통, 그 박정희 뭐 전두환, 권위주의적 태도, 폭력에 호소하려는 심정을 버리지 못하기 때문에.
윤석열은 민주주의 지도자가 아니다. 그는 폭력으로 선거에서 진 것을 되찾으려고 했던 거다. 뭐 그런 것이죠. 근데 오늘 이재명 대표의 교섭단체 대표연설을 보니까 야, 이런 정도의 수준으로 대한민국 대통령이 되겠다. 대한민국을 지도하겠다. 5년 동안 안 될 것 같아요. 안 될 것 같습니다. 국민소환제 이런 거는 전 국민을 정치 분쟁으로 끌어넣을 겁니다. 끌어넣을 겁니다. 전 국민을 정치 분쟁으로 끌어넣을 겁니다. 이재명 대표의 교섭단체 연설을 보면서 참으로 실망하게 됩니다.